말라기 제1장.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할렐루야. 성경 속 인물 이야기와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가 항상 충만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교차가 심한 날씨입니다. 이런 날씨 가운데서도 항상 주 안에서 강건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구약의 마지막 예언자 말라기 선지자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이름의 뜻은 나의 사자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사자라고 하는 것은 메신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성전과 성벽이 지어지고 100년 뒤에 활동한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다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성전과 성벽을 재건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100년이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잘 믿고 주님께 축복받고 주님의 보호받는 백성들의 모습이었을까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에 이스라엘의 조상들의 신앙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것 없는 하나님을 떠나고 이방인들과 섞인 부패한 삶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었던 스가랴 선지자가 성결해야 한다라고 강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은 다시 그 조상들의 부패했던 삶의 모습과 다를 것 없는 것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최후의 통첩과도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라기서의 구조는 조금 특이한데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화하는 구조로 말라기가 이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반문을 하고 이의 제기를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답변하시면서 경고하시는 그러한 구조로 말라기가 이어집니다. 총 6번의 논쟁이 오고 가는데 그 논쟁을 우리가 살펴보면 첫 번째로 말라기 1장 2절과 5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내가 사랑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너희를 계속 사랑해왔다. 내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면 앞으로 큰 진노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시면서 첫 번째 논쟁이 끝이 납니다. 말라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논쟁은 말라기 1장 6절에서 2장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멸시하고 성전을 더럽혔다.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의 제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제단에 온전치 않은 제물, 썩은 떡, 눈먼 양, 병든 소, 죽어가는 것들을 제물로 바치면서 아무 흠 없는 척 얘기하며 은혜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잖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너희 흠 있는 것 나 속여서 나에게 제사드리고 나한테 주면 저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세 번째 논쟁은 말라기 2장 10절, 16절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과 결혼을 하고 있다, 섞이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책망하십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까닭으로 이러십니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발뺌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다 알고 있다라고 하시면서 너희 아내들한테 거짓말을 하고 뒤로는 이방 여자들을 다 만나고 있잖아. 그러면서 아무 이유 없이 이혼하고 있잖아. 하나님께서 그들의 간음을 폭로하고 계신 것입니다. 네 번째 논쟁은 말라기 2장 17절부터 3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쭉 혼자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너희는 악을 행하는 자가 매사에 잘 풀린다고 불평하면서 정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말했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의 제기를 받지 않습니다. 너네가 무슨 말을 할지 다 알고 있단다. 내가 아예 답변까지 해줄게. 그들도 내 마지막 날에 멸망당할 텐데 너희들도 그들과 다를 바 없이 멸망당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도 재판을 피할 수가 없다. 오직 신실한 자만 남게 될 것이다. 라고 무서운 말씀으로 네 번째 논쟁을 말씀하십니다. 다섯 번째 논쟁으로는 말라기 3장 6절부터 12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십니다. 다시 나한테 돌아와라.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떻게 돌아가야 합니까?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 정말 몰라서 이렇게 묻는 것일까요? 아닌 것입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대답을 보면 모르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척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돌아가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하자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십일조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이어가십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논쟁입니다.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먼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였기에 하나님을 거역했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반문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하나님 섬기는 일이 헛된 일이다 말했잖아. 하나님 앞에서 명령을 지키며 죄를 뉘우치고 슬퍼하는 게 무슨 유익이 있는지 모르겠다. 교만한 자가 오히려 복받고 악한 일하는 자가 오히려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케 하는 자가 재앙을 면하게 된다. 그러니 신앙생활 의미 없다. 그렇게 말했잖아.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속마음을 들춰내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섯 번째 논쟁이 주고받는 이야기로 끝이 나게 됩니다. 이전까지의 선지서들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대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막판까지 온 말라기서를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대놓고 아닌 척, 모르는 척, 오히려 비꼬면서 하나님께 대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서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관계가 멀어진 것입니다. 너무나도 안타까운 구약시대의 마지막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말라기 선지자의 마지막 이야기에서 영적 교훈을 깨닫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 논쟁에서 이야기했던 여러분, 말라기 하면 빠질 수 없는 주제가 십일조에 대한 내용입니다. 갑자기 십일조 왜 헌금 이야기를 하시나 민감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헌금 말씀을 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음부터 헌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말라기 1장 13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봉헌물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2장 13절에도 보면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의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여기서도 봉헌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3장 3절에 보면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여기서도 공의로운 제물 말씀하십니다. 3장 4절에 보면 그때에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봉헌물 이야기가 계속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3장 8절에 보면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십일조 및 봉헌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처음부터 계속해서 봉헌물, 헌금 이야기를 하고 계셨을까요? 어렵고 민감한 부분인데 왜냐하면 우리 마음속의 보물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6장 21절에 보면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가 어떻게 하면 돌아올 수 있냐 물었지 어려운 일이 아니란다. 너의 마음이 내게 돌아오면 된다. 너의 마음이 나한테 돌아오는데 너의 마음속의 보물이 나 하나여야 한다. 그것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한테 돌아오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 마음속의 보물은 도대체 무엇이냐 라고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너희 마음속 보물이 하나님이냐 재물이냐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보물이 아들 이삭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애썼듯이 이스라엘 민족 역시도 너희 보물이 돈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소득의 10분의 1을 드릴 수 있겠느냐 주님께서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만약 정말 10분의 1을 하나님께 바침으로써 우리 마음속의 보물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보물입니다 라고 보여줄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기쁘셔서 앞으로 이런 복을 내려주실 것이다 라고까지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내용이 말라기 3장 10절 11절의 내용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메뚜기를 금하여 너희 토지소산을 먹어 없애지 못하게 하며 너희 밭에 포도나무 열매가 기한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리니. 그만큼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돈이 필요하시니까 돈을 목적으로 십일조를 언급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보물이 재물인지 하나님이신지 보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목적을 잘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십일조는 헌금의 의무를 강요하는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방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 요청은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유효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의 보물은 재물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다시 질문을 드리면 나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까? 반대로 하나님을 위해 내 욕심을 비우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과연 정말 내가 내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위해서 내 마음을 비우며 살고 있는가? 우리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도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보물이 하나님 자신 한 분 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의 마음속의 보물은 부디 하나님 한 분이셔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보시고 너무 기쁘셔서 여러 가지 주님의 축복도 부어주시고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 깊은 영적 교제를 누리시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라기 4장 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구약의 제일 마지막 메시지가 무엇이었느냐?
결국 구약 맨 처음에 이야기하셨던 메시지와도 똑같습니다. 구약 처음과 구약 마지막의 메시지는 동일한 의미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았었던 그 율법과 법도를 지켜라. 모세가 손에 들고 왔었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섬기고 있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깨뜨렸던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호렙산에서 받았던 율법 십계명입니다. 그 한마디로 그 십계명을 너희가 잘 지키면서 살아가라 라고 쉽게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의 선택은 우리의 몫입니다. 마지막 날에 이 계명을 너희가 잘 지키면서 살아간다면 말라기 4장 2절의 말씀, 그 축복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의 보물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리고 구약시대에 강조하셨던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 그 집약체인 십계명을 잘 지키는 자녀들을 원하고 계십니다. 어찌 보면 그것은 평생 숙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어렵고 힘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애쓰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도 기뻐하셔서 우리 삶 속에 여러 가지 귀한 선물과 축복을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말라기를 우리가 같이 은혜를 나누면서 주신 교훈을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도 그 부름받은 자에 합당한 삶을 살고 그 삶을 살아갈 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보물을 간직한, 또 하나님을 잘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모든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그분만을 의지합니다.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오늘도 우리가 내 마음속의 보물이 하나님이신지 점검하게 하시고 우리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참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 시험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의 피할 바위요 반석이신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참된 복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2021년도 11월, 12월 두 달 남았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왔는지 우리가 되돌아보게 하시고 코로나 때문에 신앙의 모습이 해이해지지 않았는지 다시 점검함으로 이젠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공급받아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을 바로 세워갈 수 있는 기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로 중앙교회가 더욱더 진리의 반석 위에 서고 날마다 구원 얻은 자가 더하여지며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동역자와 일꾼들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온라인으로 함께한 모든 분들 주님이 축복하시고 그 믿음으로 날마다 이제 주의 전에 발걸음을 옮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